어, 그 일단은 팔로우업부터 시작을 할게요. 어, 팔로우업이 뭐 되게 짧아요. <laughs> 그 아이폰 SE 관련 소식인데 저희가 그 지난주에 그 뭐 그때 오월 육일에 나온다는 루머가 있었, 있었다 하더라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 진짜로 그 루머가 있더라고. 뭐냐? 뭐지? 그 통신사들이 지금 케이티랑 에스케이티가 사월 이십구일에 예약 판매를 실시한다라는 배너를 지금 걸어놨어요. 각자의 그 샵에 엘지 유 플러스도 걸어놨나? 하여튼 그래서 보통 아이폰 출시 일주일 전에 하니까 어 아마 대충 계산을 때려도 오월 육일 날 출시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, 어, 다 준비하고 있는 약간 그런 상태고요. 어, 이미 미국에서는 나왔고요. 그, 아, 엘지 유 플러스도 떴네요. 그 배너가. 하여튼 그래서 이미 나왔고요. 그, 이미 뭐 미국이나 일본 같은 데서 지금 나와서 사람들이 지금 만져보고 있고, 뭐 지금 카메라 그 말만 그 이제 좀 그나마 불확실한 요소였던 카메라는 리뷰들을 보니까 뭐 확실히 에잇보다는 훨씬 나았던 걸로 판명이 됐는데 어 좀 저조도에서 조금 약하다고는 합니다. 뭐 그거는 센서의 한계상 어쩔 수 없는 문제인 것 같고요. 뭐 특히 뭐 나이트 모드도 없고 diffusion도 없고 뭐 이런 상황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하죠.
어떤 리뷰에서 이렇게 평가했더라고요. 밝은 환경에서는 무난하게 좋고 어두운 환경에서는 무난하게 나쁘고.
예, 근데 그 근데 아마 나이트 모드나 diffusion이 안 들어간 거는 센서 영향이 커요.
어디였지? 예. 음.
왜냐하면 그거 두 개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폰 일레븐 같은 경우는 이제 포커스 픽셀이 이제 부착이 장착이 돼 있는데 그 전 <clears throat> 센서 전 화면에 이제 전면에 다 부-, 들어가 있는데 그걸 이용해서 이제 diffusion이나 나이트 모드 계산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아마 그 아이폰 팔의 센서로는 그게 좀 무리가 있었을 가능성이 무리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고요. 그래서 어, 빠진 것 같고 뭐 그 부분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. 근데 뭐 가격이 워낙 깡패라. <laughs> 가격이 뭐 지금 네 워낙 깡패라서 굳이 그게 상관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. 어, 네, 그렇고요. 그래서 그게 팔로우업이고요. 오늘은 뭐 애플 소식 사실 뭐 이따가 좀 큰 게 좀 몇 개 있긴 한데 뭐 그건 그거대로.